마늘 한 큰술.
뭐야?
몰라, 망했어. 차 괜찮겠지 밑에?
쓸데없는 거 살 게 없다, 그치?
인기야, 내가 운전할게.
그래? 와, 쟤네는 비누방울 날리고.
망했다.
<laughs> 뭐야?
몰라, 망했어. 차 괜찮겠지 밑에?
괜찮을 것 같은데?
아까도 나 지나가면서 봤는데 물 괜찮아 보이더라.
계곡인가? 어, 계곡인가?
강일걸?
호수인가?
홍천강?
아, 어, 나 배고파, 이제.
배고프지? 원래 물놀이 하면 배고프지.
맞아. 물놀이 나 혼자밖에 못했네.
난 설마 설마 진짜 물에 들어갈 줄 몰랐어.
난 설마 설마 내 그림이 질 줄 몰랐어.
<laughs> 아니, 나는 인스타그램에도 가끔 올리잖아.
와, 어.
그거 와, 민기 그림 잘 그린다 했는데.
나 당연히 이길 줄 알고, 그래?
<laughs>
아, 졌어.
오늘은 지난번 MT랑 좀 다르게 자유로운 느낌이니까.
어, 그니까.
그때는 뭘 계속 했었어야 했잖아.
그치, 그치.
밤에도 뭐 촛불 켜가지고 뭐. <laughs>
아론형 울고, <laughs> 갑자기.
<laughs>
아, 나 진짜.
귀여워.
어.
아르 형 진짜 귀여워. <laughs> 오케이. 이거 체온 재야 된다. 이게 체온 재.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맞네. 인식해주세요.
네? 아, 정말요? 이렇게요? 아, 감사합니다. 민기 하나 사고 싶어?
어, 나 이거 하나 사야겠어.
고기를 얼른 사고 한우를 뭐 살까?
어. 한우?
갈비살 뭐 편하려나?
갈비살이 맛있지. 삼겹살.
이거는 칼치 삼겹살, 이거는 그냥 삼겹살. 뭐가 나을 것 같아? 고기를 먹을 때 보편적으로 필요한 것들을 먼저 하자. 고소하고 맛있는 양념 듬뿍 쌈장.
어, 아주 좋아. 감자전을 어떻게 해 먹죠?
참기름도 작은 거 하나 사고.
아, 어려워. 간장.
양조간장이랑 진간장 차이를 혹시 알아?
몰라.
고추장, 양조간장, 설탕. 계산한다 이제.
잠깐만!
늦으면 계산 못해?
아!
아, 안 해먹어요.
이참 두 개.
<laughs> 와, 우리 한 끼를 위해서 20만 원 쓴 거 알지?
그러니까. 아, 근데 놀러 올 때, 이럴 때 또 쓰니까.
그지? 그치. 언제 써?
어. 오.
두부. 왜? 너무 커서.
아, 나 솔직히 감자전 못할 것 같은데.
아, 오늘만큼은 맛있게 먹고 우리 맛있게 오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어. 진짜 맛있게 해보자. 진짜. 야, 감자전이야, 감자채전이야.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아, 이게 감자전이구나.
이거 버섯. 너 일단 감자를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자, 일단 베이컨과 감자는 잘게 썰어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알겠어요. 서로 잘 달라붙지 않게 떨어지지 않아요. 송이버섯 잘 샀지?
버섯은 잘 샀다.
그렇지.
버섯.
한 거야.
이야.
진짜?
진짜야.
감동이다.
아니야.
<laughs> 야, 없으면 어떡하냐?
없지? 아, 큰일 났네.
감자칼 없어?
칼.
없지 않을까? 아, 그럼. 못할 거 뭐 있겠어.
그치, 민기야. 그런 것도 해보는 거지. 아주 좋은 자세야.
감자칼이 진짜 없다고? 설거지 한번 해야겠다, 이거.
난 진짜 감자 해주는 것만 먹어봤지 이렇게 직접 해보는 건 진짜 처음이다. 얘네가 이렇게 감자 귀엽다, 그치? 아이, 필요 없네. 오, 편하다.
그지? 그게 더 빨라.
오, 거침없는데. 두부전골 할 줄 알아, 근데?
아니, 모르지.
얘 그 요리를 처음 알았어, 지금.
응. 그냥 네이버한테 물어보고 하는 거야.
다시다 그거 사.
난 다시도 안 써.
저거
<laughs> 두부.
왜?
너무 커서.
크긴 크다.
근데 여기 레시피가 나와 있는 게 몇 인용인지 모르겠다.
양이 좀 많긴 많겠다. 뭐 해봐.
나쁘지 않지?
<laughs> 야, 칼이 편하지 않냐?
그런 것 같기도 해.
어.
어.
칼로 이렇게 좀 큰 틀을 다 벗겨주고.
아, 그니까 그래야겠다. 와. 오케이.
그렇게 오래 많이 안 해도 돼서 감자.
설탕, 고춧가루, 간장, 들기름 마지막에 넣는 거야, 그지?
어.
한 모일 때 3큰술이니까 5큰술 넣어야겠다. 2큰술. 설탕 1큰술 하면 될 것 같아. 다진 마늘 1큰술.
됐다.
고추장은 또 맛에 관여를 하잖아.
조금 하지.
이제 끝이야, 나는. 이거 하면 돼. 끝났어, 이제 난. 먼저 양파를 깔고
양파는 진짜 달아서 맛있어.
빨리 해야 돼.
오오오!
양파 타! 양파 탄다.
올려주고.
어. 최대한 두부 안 겹치게.
두부가 많긴 하다, 근데.
되게 간단하다, 근데 생각보다 양념장만 있으면.
물 넣어야지.